1991년 미국 캘리포니아. 11살 소녀 제이시 두가드는 학교 버스를 타기 위해 집을 나섰습니다. 평범한 아침, 평범한 등굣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그녀는 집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제이씨는 한 부부에게 납치당했습니다. 남편은 이미 성범죄 전과자였고 아내는 범행을 도왔습니다. 그들은 제이씨를 외딴 집 마당의 비밀 공간에 가두었습니다. 철창과 울타리로 둘러싸인 곳, 세상과 완전히 단절된 감옥 같은 생활이 시작된 것입니다. 제이씨는 매일같이 감시와 폭력에 시달렸습니다. 그녀의 삶은 18년 동안 멈춰버렸습니다. 세상은 그녀가 죽었다고 생각했고 가족은 끝없는 절망 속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제이씨는 살아있었습니다. 납치범의 집 뒤편 아무도 모르는 작은 창고에서 시간은 그렇게 흘러갔습니다. 충격적인 건 그 기간 동안 제이씨는 납치범의 아이 둘을 출산해야 했다는 사실입니다. 어린 나이에 강제로 엄마가 되었고 아이들과 함께 좁고 차가운 공간에서 갇혀 살아야 했습니다. 2009년 제이씨는 우연히 사회복지사의 눈에 띄었습니다. 수상한 가족의 모습이 신고로 이어졌고 경찰 조사를 통해 마침내 제이씨는 세상 밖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납치된 지 무려 18년 만이었습니다. 그녀의 귀환은 미국 사회 전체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한 아이가 이렇게 오랫동안 바로 이웃에 숨어 있었는데 왜 아무도 몰랐을까? 라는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이후 아동 실종 사건 대응 체계와 성범죄자 관리 제도가 전면적으로 개혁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이시 두가드 사건은 우리에게 끔찍한 진실을 보여줍니다. 괴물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때로는 평범한 얼굴로 이웃처럼 우리 곁에 숨어 있다는 사실. 1991년 사라졌다가 2009년 돌아온 소녀. 그녀의 이름은 제이시 두가드. 이것이 오늘의 충격 실화입니다.